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비자살적 자해 행동에 대해서 어, 이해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서울특별시 보라매병원 정신건강의학과 신지윤입니다. 비자살적 자해 행동은 영어로는 Non-Suicidal Self-Injury라고 하고 엔에스에스아이라고 흔히 일컫는데요. 정서적으로 불안정한 청소년이 내적 고통을 행동화하는 형태로서 자살 의도를 가지지 않는 자해 행동을 의미를 합니다. 이것이 정신과 진단기준 디에스엠 파이브에서 연구가 필요한 잠정적인 진단명으로 제시가 되어 이에 대해서 어떤 진단, 치료적으로 많은 논의가 이루어지도록 어, 제시를 하고 있습니다. 역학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다양한 연구에서 지역에 따라서 유병률의 차이가 있지만 전반적인 유병률은 십삼에서 이십삼 퍼센트에 달하는 그런 어떤 행동에 해당합니다. 최고조에 달하는 연령은 십에서 십사 세 정도이고 아동기보다는 청소년기에서 그 유병률이 높습니다. 흔한 자해 행동으로는 칼 같은 날카로운 것으로 피부를 긋는 행동이 가장 많고요. 뾰족한 것으로 피부 찌르기, 상처 또는 피부를 문지르거나 출혈을 일으키는 행동들이 있겠습니다. 자해 행동을 하는 이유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텐데요. 가장 흔한 이유로는 신체적 고통을 가해서 슬픔, 죄책감, 고통스러운 회상과 같은 강한 정서적인 스트레스를 덜기 위한 목적으로 자해 행동을 하게 됩니다. 어, 즉 참을 수 없는 고통을 잠시 잊게 해주는 목적으로 사용이 되고요. 또한 자기가 벌받을 만한 행동을 했다, 자기는 어, 벌을 받을 만한 사람이다 라는 의미로 자기 처벌적인 의미로 자해 행동을 하기도 합니다. 또한 다른 사람과 대인관계에서 어떤 조종을 하거나 그들을 어, 이렇게 변화시키려는 목적의 자해 행동도 있는데요. 다른 사람이 자신의 고통을 알 수 있게 관심을 끄는 목적, 다른 사람이 죄책감을 느끼고 행동을 변화하게 할 목적으로 자해 행동을 하게 되기도 합니다. 또한 마지막으로는 자해를 하는 친구들과 사회적으로 어울리기 위한 이유에서도 이런 행동을 하게 되겠습니다. 자해 행동의 위험 요인으로는 임상 집단 같은 경우에는 다른 정신질환과 연관되는 경우가 굉장히 흔하게 있습니다. 기분장애, 약물 사용, 약물 남용, 뭐 품행장애 등과 관련이 되는 경우들이 많이 있고, 지역사회 청소년들에서는 단지 자살사고만 동반되거나 우울증, 부정적 생활사건 경험과 연관되는 경우가 많이 존재합니다.
여기서 부정적인 생활 사건이라고 하는 것은 다양할 수가 있겠는데요. 대인관계 갈등 또는 친구 상실, 또, 어, 가정불화, 친구관계 어려움, 이성교제, 또 학교에서의 어려움 같은 것들이 이런 부정적 생활 사건에 해당하겠습니다. 우리나라 청소년들은 특히 청, 성적과 관련된 어떤 자해행동도 많이 나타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또한 자해행동의 위험 요인으로는 성학대나 신체학대 경험과도 관련이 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자해행동은 대부분은 성인 초기가 되면 자연스럽게 해결되는 경향을 보이는 바가 있습니다. 어, 한 연구에서는 십사 세에서 십오 세 청소년 중에서 열 명 중 한 명이 자해행동을 보였고, 어, 십칠 세가 되면 자해행동을 하던 열 명 중 아홉 명, 구십 퍼센트에서는 더 이상 자해행동을 보이지 않는 연구 결과가 있었습니다. 하지만 여성, 우울, 불안이 동반된 경우, 반사회적인 행동이 있는 사람, 또 음주, 담배, 마리화나 흡연과 같은 어떤 위험 요인들과 연관 시 어, 자해행동이 더 지속되는 경향이 관찰된 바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자해행동의 치료적인 접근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연관된 정신질환이 많이 있지만 정신질환을 치료하는 것 이외에도 자해행동 자체도 치료하는 것이 바람직하겠다라고 제안이 되어 있고, 하지만 청소년 자해행동에 대해서 효과적인 치료 방법은 현재는 제한적인 상황입니다. 이에 대한 뚜렷한 근거가 밝혀진 약물 치료도 존재하지 않기 때문에 이제 정신질환 치료하고 또한 여기 자해행동에 대한 어떤 치료적인 개입도 필요하겠습니다. 비약물적인 치료로는, 어, 변증법적 행동치료, 디비티, 정신화 기반 치료, 어, 엠비티 같은 것들이 도움이 된다고 알려져 있는데, 이것은 성인의, 어, 경계성 성격장애, 자해행동에 효과적이라고 알려져 있어서, 어, 소아청소년 자해행동에 대해서 어떤 뚜렷한 치료 근거가 있는 치료는 개발되어 있지는 않은 실정입니다. 어, 그래서 다양한, 어, 연구 차원의 노력들이 존재하는데요. 보건복지부 정신건강문제 해결연구에서, 어, 서울대병원 김재환 교수님이 책임연구자로 청소년 자해행동 예방 및 개입 프로그램 어시스트를 개발한 바가 있습니다. 그래서 해당 프로그램 관련, 해당 프로그램은 이제 보건복지부 국립정신건강센터 연구소 자료실에서 무료로 다운을 받을 수가 있고, 어, 학생 워크북도 있고 교사 매뉴얼 및 안내서도 있어서, 어, 자해행동에 대한 어떤 심층적인 개입과 또 어떻게 아이들한테 이런 치료적인 개입을 제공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상세하게 설명이 되어 있습니다.
프로그램 개요에 대해서만 어, 간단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어시스트는 기본 모듈 사 회기, 심화 모듈 이 회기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기본적으로는 기본 모듈을 진행을 사 회기를 어, 진행을 하고 조금 더 자해행동이 심각하고 어떤 어, 병리가 깊은 친구들과 관련해서는 심화 모듈을 추가로 이 회기 진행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이것은 일 대일로 개인 세션으로 진행을 해도 되고 그룹 치료로 진행을 해도 되겠는데요. 기본 모듈 사 회기는 자해 관련 교육, 인지적인 부분, 정서적인 부분, 그리고 대인관계와 스트레스 관리 어, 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청소년들의 자해행동은 대인관계와 관련된 경우가 굉장히 많기 때문에 이렇게 사 회기, 네 번째 회기에서는 특별히 대인관계 관련된 어려움을 다루고 있습니다. 심화 모듈 이 회기에서는 어, 자해행동을 보이는 친구들이 인지와 해석이 편향되어 있는 경우들이 있기 때문에 이에 대한 개입을 하게 되어 있고, 또한 자신의 감정을 잘 모르고 어, 자신의 감정을 잘 이해하지 못하는 감정 표현 불능 친구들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이에 대한 개입을 하는 것을 심화 모듈 이 회기로 다루고 있습니다. 그래서 구체적인 구성 활동들로는 연쇄 분석, 안전계획 세우기 이런 어떤 구체적인 워크시트 등이 제공이 되어 있어서 어, 자해행동 관련돼서 개입할 때 어, 사용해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해당 프로그램은 청소년을 대상으로 하는 개입 프로그램이긴 하지만 어, 이제 구성상 어떤 초기 성인기에도 사용을 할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